안녕하세요, 해피써킷입니다. 오늘은 Courtkings 신제품 언박싱 영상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출시된 따끈따끈한 박스입니다. 카드 디자인이 특이해서 나름 인기 있는 브랜드, 하지만 열 장밖에 안 들어서 조금 어려운 박스죠. 네, 박스 가격은 삼백 대 초반에서 사백 불까지 하는 박스입니다. 네, 지금 breaking 중인데요. 오, 앤서니 에드워즈 나왔습니다. 앤서니 에드워즈 Rookie of the Year가 아주 유력한 선수죠. 레벨 쓰리 나왔네요. 백오십 불 정도 하는 hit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네, 계속 보실까요? 이 마에스트로 Courtkings insert죠. 다음은 포틀랜드 카드가 보이는데요. 오, 데미안 릴라드입니다. 어, Paint of Paint, 어, Point of Paint. 사인 카드는 버논 카레이 주니어. 현재 Courtkings 엠브이피 샵에서는 아직 재고가 있다고 합니다. 네, 루디 고베어 풀업에서 엄청난 높이를 보여주고 있죠. 데릭 로즈, 올 시즌 랜들을 중심으로 강팀으로 거듭난 뉴욕. 랜들은 엠아이피 수상이, 수상을 확정지었죠. 오, 다음 카드는 케빈 듀란트입니다. 와, 브루클린의 빅쓰리 엄청난 화력을, 화력을 보여주, 보여주었습니다. 사십구 한정이네요. 개인적으로 저 Paint of Point 저 카드가 예쁩니다. 네, 테이텀 지나갔네요. Work in Progress, 저것도 저 Courtkings insert죠. 루키 insert입니다. 조시 그린 레벨 투입니다. 네, 케이디와 테이텀이 저렇게 back-to-back으로 나오니까 좀 의미가 있네요. 뭐 비록 보스턴은 일 승밖에 못 거뒀지만 내년 테이텀의 발전이 더욱 기대됩니다. 중요할 때마다 부상당하는 씨피쓰리, 올해는 돌아왔는데 어디까지 갈지 궁금합니다. 보스턴의 강심장 프리차드. 네, 잭 라빈이 나왔네요. 시카고 불스. 불스가 이번에 프런트가 싹 바뀌면서 이, 삼 년 내 강팀으로 거듭날 거라는 예상을 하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잭 라빈의 다음 시즌 행보도 궁금해지는데요. 네, 아테토쿤보 나왔습니다. 카드 구경 많이 했으니 슬슬 본론으로 넘어갑시다.
과연 어떤 멋진 카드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할리버튼의 First Steps. 와, 예쁜 카드입니다. 신발 좋아하시는 분은 더 좋아하겠죠? 그 다음은 오, 뭐가 나왔을까요? 기대가 되는데요. 네, 라멜로볼의 First Step입니다. 라멜로볼, 올해 가장 핫한 신인 중에 하나죠. 오늘의 hit은 르브론의 열 장 한정 패치. 와, one of ten이라 더욱 가치가 있겠네요. 조심스럽게 오백 불 예상해봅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스포츠 카드가 궁금하다면 해피써킷 J.